그러면은 나랑, 나랑 갈 거다 하시는 분, 나는 하드가 좋다, 노멀이 좋다, 이제 투표를 좀 한번 해볼까 하고. 난 거기에 따르겠습니다. 둘 다 상관없긴 해, 나도.
노멀 가도 좋을 듯합니다.
그럼 그냥 노멀 갈까? 겁쟁이야, 겁쟁이야, 딸 따라뚜. 노래 이거 맞아? 아, 외톨이구나. <laughs> 사실 이렇게 빨리 올릴 생각 없긴 했어. 근데 이제 팬더들이 난 하드 갈 거임! 그러길래 어, 그럼 나도 그냥 하드나 갈까? 하고 이제 올린 거였지. 내 팬더들이 하드 안 감, 노멀 갈 거임! 그러니까 어, 그럼 노멀 갈까? <laughs> 그러는 거지. 그럼 맛만 보고 오자. 얼마나 빡신가.
이번에는 일관보다 이관이 더 어렵대요.
아니, 아니 근데 그게 가능해? 원래 하드를 가야 노멀로 내려갈 수 있고 노멀을 먼저 가면 하드를 못 가지 않아요? 패치가 됐나? 그럼 그렇게 갈까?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. 이가 더 쉽다며. 그러면 일 no로 가고 이 하로 가자. 나 일단 일 관, 일 관밖에 안 봤어요. 참고로 노멀 봤어요. <laughs> 아제나. 아, 이 잡몹을 잡아야 되는 거구만. 계속 try 할 때 이 잡몹 잡는 게 귀찮다고 하는 거구나, 사람들. 서폿은 부식 들어야 돼. 나는 파괴폭탄. 맞아. 아, 나 근데 쓸 줄 몰라서 그래. 쓸 줄 아는 팬더가 해야지. 그러게. 이십이나 차이 나면 안 아플 법도 한데. 눈땅에 돌려고 다녀. 예의가 없네.
자, 들어가자 개처맞으러.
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.
피해 감소가 파괴 때문이구나. 잠깐만. 아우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없어지고 찌르고, 잡히면 여러 번 찌른다. 안 잡혔으면 가운데 한 번. 아! 야! 이것은, 디붕아! <coughs> 디붕아! 오른쪽이다. 디붕아, 빨리 와! 어, 이거 카운터가, 카운터. 아, 못했다. 어. 아, 카운터를 못하면 여러 번 나오는구나. 야!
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.
와우, 개 아프네. 뭐야, 나 한 대 맞았는데 왜 이렇게 아프지? 휘리릭 두 번의 꼬리인가? 찌르기 당하면은 여러 번 찌르기. 아, 냐. 어, 따뜻해요. 이거, 이거 안쪽에 터지고, 바깥에 터지고, 아, 아파요! 뭐지, 이거는? 아, 아우, 아파. 야, 야, 개 아파. <laughs> 아니, 방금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고요, 제 피. 아! 꽁꽁 얼어붙은 다리 위로 뭔가 지나갑니다. 나 혼자 얼어붙었어. 다들 따뜻한데, 나만. 이야. 와우! 와! 아, 아파요. 야! 이러는 게 어딨어. 쉴드가 안 까여서 죽은 듯하다. 근데 너무 아프다, 진짜. 어, 하드면은 그냥, 그냥 한 방에 죽겠는데. 아우. 아니, 포션 진짜 녹아내리네, 포션이. 나 차가운 여자가 돼가고 있어. 차가운 나는 <clears throat> 나의 밴더에게는 따뜻하겠지. 근데 무력이 너무나 부족한 거 아니야? 또 혼자 살았어, 저기. 오빠 개사기네. 무력이 원래 저렇게 부족해? 반절도, 반절 정도밖에 못한 것 같은데, 근데.
우리가 다 죽어서 그럼.
가운데 가면 안 돼. 가운데 가면은 얼어. 파란색 동그라미에 가면은 얼어. 자키! 자키! 아! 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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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피가 없었네. 아. 아니, 왜 이렇게 속도가 느린 것 같지? 여기라서 더 느린 건가? 불꽃 스크롤을 쓰면은 열이 따뜻해지나? 너무 재밌어서 코피가 터졌나봐. 어떤 야한 걸 본 거야.
나로코 오빠 찌찌파티.
<laughs> 취향 존중해드릴게. 아까 그 몬스터를 보고 코피가 터졌대. 흥분했대. 가능인가 봐.
다 먹긴 했어.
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. 아 그렇네. 파괴가 있으니까 옷을 벗기는 거랑 마찬가지. 냥! 냥! 아니 이게 나 피가 몇이었는데 이게 죽네.
개 못해, 트롤이야, 완전 못해, 바보, 멍청이.
내 짤패 이제 좀 잘 알 것 같기도 하고. 찌르기! 꼬리 탁탁. 아우! 아 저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거. 아우! 아우 아파요 저거. 냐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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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 여기가. 아! 아 개놈 자식! 아니 저거 왜 이렇게 아파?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를? 이야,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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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야, <laughs> 예, 음, 어, 아와와와, 아와와와와, 와, 와,
어디서 부엉이가 우나?
아와와와. 그 안으로 가면 안 돼, 바보들아. 와! 아니, 무슨, 야! 아니, 저, 저 톱니 진짜, 이거 뭐, 이거 말 돼? 아, 맞으면은 안 사라지고 분열이 되는 거야? 아, 처음에는 금방 사라졌던 것 같은데, 어느 순간부터 보니까 안 사라지는 거야. 뭐지? 안 돼, 도망가지 마! 노멀 같이 하실래요? 노멀, 노멀은 쉽대.
아, 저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저거.
노멀 가자.
아우! 아우, 아파요, 저거.
Come on. Come on. 아니, 하드보다는 쉽, 쉽다는 얘기지. 갈까? <clears throat> 가자. 음, 말태우리.
Wow, good. 찌르기. 아, 피했는데. 안녕. 뭐야. <laughs> 피아노 치고 있어. 아, 늦됐다. 오, 나 이제 포션이 없어요. 안 돼. 아니, 이거를 누워서 깨버리네. 이걸 누워서 깬다고? 아, 쓸 수 있었는데. 한 번 했겠네. 어, 나 나왔다. <laughs> 소서 둘이 나왔어. 내가 이, 밑강 먹을 수 있었는데, 일어나 있었으면. 나 근데 이관 영상을 안 봐서 이관 영상 좀 봐야겠는데. 설마 이렇게 빨리 깨, 깨, 깰 줄은 몰랐는데.